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미가서 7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아멘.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가져야 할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서의 모습 가운데 하나가 이 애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쓰이는 단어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단어 사이에는 상당히 많은 의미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애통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애통 사이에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애통은 자신이 애통해하는 그 대상 때문에 애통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애통의 핵심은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애통이라는 점에서 큰 차이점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미가 선지자는 이 미가서를 마무리 짓는 미가서 7장 서두에 이제까지 1장에서 6장까지 살펴봤던 모든 내용을 종합적으로 쭉 서두에 나열하면서 재앙이로다 나여라고 그 포문을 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앙이로다 나여라는 이 어구는 지금 미가의 마음속에 복받쳐 오르는 엄청난 애통하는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미가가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마음에 정말 깊은 곳으로부터 솟구쳐 오르는 이 애통하는 모습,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보면은 비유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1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농원에 가서 귤이나 무슨 요즘에 레디앙 한라봉을 다 추수하게 되면 말입니다. 제주의 귤림 추색이라고 곳곳에 잘 익은 귤들이 쫙 있게 되면 보기가 좋은 거 다 따버리고 나면 뭔가 좀 황량하고 썰렁한 마음이 있는 것처럼 미가 선지자가 돌아보니까 포도나무에 포도송이가 하나도 없고요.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매가 하나도 없는 것을 보면서 애통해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무엇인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것이 없음을 보고 애통해하는 선지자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비유에 나오는 포도 열매와 무화과 열매가 무엇인가? 2절에 이것에 대해서 해석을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여기서 경건한 자나 정직한 자는 같은 의미의 내용인데 표현을 조금 달리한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경건한 자, 정직한 자가 그러면 무엇이겠습니까? 왜 미가가 자기 주변을 아무리 둘러봐도 도대체 경건한 자, 정직한 자를 찾을 수 없었을까? 경건하다, 정직하다라는 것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싫어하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 또 오늘 본문에 기록된 정직한 자가 갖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미가가 이 말씀을 외치는 대상은 이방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해 지금 들려주는 애통이 아니겠습니까? 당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함께 싫어해야 되는데, 그게 다 과일을 찾아도 과일이 하나도 없는 농장, 농원처럼 지금 되어 있는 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마무리하면서 행하시던 이적 가운데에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으시는데 잎사귀만 무성한 것을 보고 대단히 실망하셨다. 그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책망하셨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미가서 7장에 나오는 이 내용과 서로 연결이 되어지는 똑같은 맥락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지도자들에 대한 대단히 강도 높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리더들이라면, 지도자들이라면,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자신을 세우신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생각, 그 하나님의 계획과 좀 일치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건지 그런 것을 하나님이 찾아봐도 하나도 보이질 않는 거예요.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은 온데간데없고 다 자기 이기적인 욕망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지도자, 재판관, 권세자, 이 3절 하반절에 나오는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최고의 리더들, 하나님의 대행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함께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신 일은 함께 싫어해야 되는데 이게 하나도 찾아볼 수 없는, 열매가 다 사라져버린, 잎사귀만 무성한 무화과와 같은 열매가 없는, 이사야 선지자의 표현으로 말하면 열매를 맺긴 맺었는데 도대체 너무 시어서 먹을 수 없는 포도 열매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미가를 통해서 이것을 안타깝게 애통해하는 모습이 미가서 7장 서두에 나와 있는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심지어는 4절 상반절에 보면요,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기준을 도대체 어디에 두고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도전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애통해야 할 대상들인데 정작 당사자들은 생각하기를요, 그래도 우리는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지. 그래도 이 정도면 우리는 경건한 축에 속하는 거지. 그래도 이 정도면 우리는 정직한 자의 반열에 든 것이지라고 스스로 여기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찔레 울타리 같고 가시 같다. 여러분, 찔레와 가시하면 뭐가 딱 떠오르세요? 창세기 보면 인간이 타락하고 범죄한 이후에 생긴 것들이 찔레와 가시덤불 아니에요? 우리 송상홍 집사님이 그 병상 간증문 제목이 엉겅퀴인데 그런 의미를 넣으셨다 그러더라고요. 인간이 범죄하면서 생긴 이러한 찔레, 가시, 엉겅퀴들, 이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시에 찔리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은 그 죄를 예수님이 담당하셨다고 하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이 구약과 신약에 또 그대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누가 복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실 때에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가르쳐 주지 않으셨습니까? 이때 예수님 말씀하신 애통은 그저 우리가 자기 연민에 빠져서 슬퍼하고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마땅히 이거는 있어야 되는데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모습에 대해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것을 쏟아놓는 그 마음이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우리 가정 안에 이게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는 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히브리서의 주님이 심한 눈물로 통곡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애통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교회 안에 마땅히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미가 선지자처럼 가슴을 찢으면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을 향해 그 마음을 쏟아놓는 이 애통, 한국교회에 이것이 너무 사라져버렸습니다. 주님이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했던 복이 뭡니까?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마땅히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없네요 하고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쏟아놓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등을 토닥이시면서 위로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왜 우리가 자꾸 힘을 잃어버리고 뭔가 하려고 하는 의욕이 사라집니까? 진정한 위로를 받지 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상처를 많이 받고 자라면요, 위로가 없는 삶을 살면 참 사막처럼 메마르고요, 늘 가시질, 오늘 본문으로 말하면 가시와 찔레 같은 것들이 늘 나도 모르게 내 속에 막 나를 둘둘 감싸고 있기 때문에 본인도 힘들고 주변의 사람도 어려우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이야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 오늘 이 시대의 크리스찬인 우리의 자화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면 하나님의 거룩한 낙원, 실낙원 잃어버린 이 낙원이 다시 하나님의 에덴 같아지고 다시 여호와의 동산 같아지겠다고 약속하신 그 중요한 약속의 핵심 가운데 하나님이 위로하실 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애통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내 안에 경건함이 없어서 정말 다른 사람들의 눈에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에 내가 적어도 이거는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들에 대해서 애통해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복 있는 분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여러분을 분명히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시대 하나님의 교회들이 애통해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쏟아놓으면 하나님은 그 애통의 거룩한 눈물이 샘이 되어 메마른 이 세상을 다시 하나님의 나라 옥토로 변화시키는 그러한 거룩한 통로로 이 시대의 교회를 다시 한번 사용하고 싶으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진정 애통해하는 마음, 이 마음이 우리의 중심 속에 다시 샘처럼 솟구쳐 오름으로 말미암아 오늘 미가 선지자의 이 강력한 애통함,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회복, 놀라운 은혜, 놀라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정말 이 진정한 애통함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위로받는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이 나라의 민족 되도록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안에 진정이 있어야 할 포도 열매가, 우리 안에 진정이 있어야 할 무화과 열매가 보이지 않음으로 인해 안타깝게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 탄식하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를 향한 동일한 하나님의 음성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계에 마땅히 있어야 할 윤활유가 다 말라서 요란한 소리를 내고 돌아가는 기계처럼 물된 동산 같아야 할 이 땅이 메말라서 황무해져가는 것처럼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가정들, 하나님의 교회 안에 이 애통하는 진정한 소중한 모습이 사라져버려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치 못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통하여 이 세상을 위로해야 할 진정한 우리의 사명을 감당치 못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주님이 가르치셨사오니 진정 잃어버린 이 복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드려지는 모든 예배의 자리마다 주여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아버지 하나님 예배의 자리마다 주저하고 두려워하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평강을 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극한 전염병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겠다 하신 말씀 붙들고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 아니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경건한 능력을 회복해 나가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모든 예배자들, 모든 사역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영광스러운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장로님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고백처럼 믿음, 소망, 사랑 이 거룩한 하나님의 것들로 무장되어져서 하나님의 늘 우리 장로님들 보시면 믿음의 열매, 소망의 열매, 사랑의 열매가 풍성하고 그것을 성도님들에게 나눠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바라보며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고 좋은 우리 귀한 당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우리 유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채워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또 그것을 치료하는 의료진, 또 진단하는 모든 역학조사 관계자들, 저 중국 땅의 후베이성 온 세계 가운데 하나님 긍휼과 위로를 충만히 베풀어 주시사 속히 이 땅이 회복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성세포와 날마다 힘겨운 전쟁을 벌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또한 사랑하는 가족이 질병의 중한 짐을 지고 안타까워하는 것을 옆에서 보며 함께 눈물로 기도하는 가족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아버지, 그 눈물이 치료의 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믿음, 소망, 사랑의 풍성한 은총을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친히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이 땅에 오셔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애통해 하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시고 애통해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지금도 애통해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잃어버린 진정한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능력의 애통을 회복하여 진정한 위로를 체험하기를 소망하는 주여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내일 있어질 모든 예배 가운데에 주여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